응급실 운영이 전국 곳곳에서 차질을 빚고 있는 가운데 정부가 4일부터 군의관과 공중보건의사를 진료 제한 응급실에 긴급 배치한다고 밝혔습니다. 관련 내용을 백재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박민수 보건복지부 제2차관은 2일 정부 세종청사에서 진행한 비상진료 대응 관련 브리핑에서 응급의료 대책을 차질 없이 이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4일부터 군의관과 공보의를 비롯한 대체 인력이 배치됩니다.
응급실 운영이 일부 제한된 의료기관에 총 15명의 군의관을 9월 4일자로 배치하고 9월 9일부터 8차 파견될 약 235명의 군의관과 공중보건의사를 위험기관 중심으로 집중 배치할 계획입니다.
다가오는 추석 연휴를 앞두고는 11일부터 25일까지 2주간 비상응급 대응주간을 운영하며 중증과 응급환자 진료 차질을 최소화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응급의료 역량이 일부 어려움은 있지만 붕괴를 우려할 상황은 아니라고 언급하며 군의관을 비롯한 대체 인력을 핀셋 배치할 것이라 말했습니다.
정부는 운영에 어려움이 있는 기관을 중심으로 군의관, 공중보건의사 등 인력을 핀셋 배치하고 인근 권역의 응급센터를 활용하는 등.
보건복지부에 따르면 전공의 집단 사직으로 인해 응급실에서 근무하는 전체 의사는 평상시 대비 73.4%에 그치고 있습니다. 박 차관은 군의관 파견 등을 통해 인력을 보강하고 있다며 일각의 주장처럼 응급실 근무 인원이 절반 이하로 줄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국방부는 군의관 응급실 파견과 관련해 장병 진료 여건이 보장되도록 권역별 통합진료와 외진버스 확대를 비롯한 조치를 병행해 추진 중이라 밝혔습니다. KFN 뉴스 백재웅입니다.